지금은 여러분은 양대 논객을 <laughs> 보고 계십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동안에 방송됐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훑어보는 애프터 서비스의 시간입니다. 그 방송이 나가고 나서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는데요. 우리 옆에 계신 성명서 읽어주는 스타 강사 김형성 쌤이 건치 대표에 취임을 하셨습니다. 소감을 한마디 일단 하시고 시작하시죠.
그 사실은 대표를 내심 결심한 상황에서 유튜브 채널을 함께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채널이 건치 신문을 넘어서 건치를 대표하는 미디어가 되기를 의심치 않습니다.
대표가 돼서 계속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괜찮죠? <laughs>
음, 제가 뭐 대표가 된 이유는 잘생겨서 됐기 때문에 방송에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지금 편집되겠지, 이거?
<laughs> 막 해봅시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유튜브 채널에 본격적인 컨텐츠를 생산하고 있는데 몇 년 전부터 꿈꿨던 건치신문의 종합 멀티미디어 그룹화가 착착 실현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컨텐츠가 김민석 보건복지위원장 형이 거기서 왜 나와 하는 내용이었거든요. 이게 애초에 예상할 때 아, 조회수 백 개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했는데 조회수가 지금 현재 사백칠십구 회예요. 이게 물론 제가 한 오십 번 보긴 했지만 많은 분들이 꾸준히 보고 있는 것 같고, 이 내용 제작하면서 이 사람이 복지위원장 하는 게 맞을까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큰 사고는 없어요.
그렇죠.
뭐 존재감이 없긴 한데 혹시라도 뭐 이상한 법을 통과시키거나 할 때 또 존재감이 나타나면 우리 방송에서 또 한번 크게 다루, 다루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가 에이아이 구강관리 너는 미끼를 물어본 것이요. 요게 내용이 서울시의 온라인 주치, 온라인 주치 뭐 이런 개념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앱을 깔아가지고 자기가 사진을 찍어서 검사를 해가지고 탁 보내면 에이아이가 분석을 해가지고 구강건강 상태가 어쩌다 저쩌다 하는 걸 분석해주고 그에 맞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한다. 얘기만 들으면 진짜 그럴듯한데 이게 보면 하나하나 이제 뜯어봤을 때 이거 내용 말도 안 된다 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제 강하게 비판했던 분이 정세안 교수님하고 유재인 교수님이시죠. 직접 이 서울시에 전화를 해봤거든요.
네.
그래서 유재인 교수님하고 통해서 이렇게 전화를 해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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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아 이게 뭐 올해는 안 됐대요. 그리고 내년에는 해보겠다라는 것인데 완전히 포기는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비판이 많은 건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아마 이 성명서 읽어주는 별강사님이 하셨던 이 시국의 공공병원 예산 영원.
어, 지금 뭐 핫한 상황이죠. 국회에서 이게 음. 이제 보건복지부 이게 본 예산 의결된 상황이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삼 차 팬데믹 시작됐고 백 명을 넘어, 넘어선 지 지금 일주일째 가고 있고 뭐 서울 수도권의 병상이 모자라서 뭐 자칫하면 목포에 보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심각한 상황인데 공공병원 그 예산 안 넣고 지금 이제 와서 지금 병상 확보하겠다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댓글이 있었어요. 북화리님이 매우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아, 요런 게 참 그 힘이 되는, 어, 댓글인 것 같습니다.
어우, 그 밑에도 있어요. 명강의십니다.
예, 이준영 씨, 이준영 씨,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어쨌든 이 공공병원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중요성이 이제 부각되고 있는 시기인데 하자고는 하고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예산을 편성을 안 해요, 지금.
영상에서는 주로 저희가 그 어떻게 해야 된다 목표점을 제가 이제 알려드리느라고 이제 천 명당 두 개 병상, 공공 병상을 갖춰야 된다고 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이제 다시 읽기를 하느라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어 예산이 한 십오억, 십오억 정도 배산된 거예요. 근데 이게 증축이 아니고 어 설계비 네 개를 증축하고에 음. 대한 설계비 십오억이었고 나머지는 뭐 증축은 제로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도 그렇게 뭐 인정했고요.
뭐,
지금 상황이 지금 굉장히 국민들이 좀 흥분하고 그 화를 많이 내야 될 상황입니다.
음.
그 예산이 영 원이었고 내년도에 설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내년도까지도 아직 이 팬데믹 상황이 계속 유지될 텐데 좀 우려가 큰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했던 게 영리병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이거는 영리병원은 진짜 이렇게 계속 다루긴 하지만 지겹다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 지겨워하는 걸 가장 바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뭐 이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재벌이라든가 뭐 의료인 중에 자본이라든가 이 사람들이 제일 원하는 거는 사람들이 지겨워해서 이제 그 뉴스를 보지 않고 관심이 멀어질 때쯤 이제 본격적인 영리병원을 통한 어떤 수익 구조를 만들려는 게 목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녹지그룹도 끝난 건 아니고 개설허가 취소는 정당하다라는 판결이 시월 이십일 날 있었는데 바로 항소를 했습니다.
음, 음.
이 지금 항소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이제 국제소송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자유무역 협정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어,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산업 행위를 하려고 했는데 그 해당 국가의 정부에 의해서 행정권에 의해서 제재를 당했을 때는 투자자 국가 소송이라는 걸 해요.
음. 음. 음.
아이에스디라는 걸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엄청 골치 아파요.
음. 내가 투자하는데, 투자하고 사업하는데 방해했으니까 그거 물어내라 이거죠.
그리고 굉장히 음. 그렇죠. 이거를 국제 심판소로 가는 건데 상당 부분 자본의 손을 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이게 시장주의자들이 만드는 제도이기 때문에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주도 좀 겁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걸 아예 정식으로 제주도가 정부 법무공단이라는 게 있답니다.
음.
그래서 행정부에서 행하는 일들이 법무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걸 대응하는 공공기관인데 음. 여기에서 맡겨서 지금 국제소송에 대한 대비를 좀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 저기 댓글 한 개가 좀 중요하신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 명신재 선생께서 어, 혹시나 노, 제주 음.
음.
녹지병원이 ISD 제소로 간다면 향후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정말 전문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이게 국제 소송이 벌어지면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양날의 칼인데, 경제자유구역이 있는 행정부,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방자치제 안에서는 아 이거를 함부로 이미 생긴 병원을 없앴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구나. 이게 이제 이런 위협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자본 측의 이제 장점이라면 또 다른 편으로는 이게 이렇게 끝까지 해결될 수 없으니 아예 영리병원을 허용해주지 말아야지. 지방자치단체장의 입장에서는 아예 하지 말아야지 이런 음. 마음을 먹도록 하는 게 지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나왔던 게 공공병원 예타면제 강병원 의원 아무튼 화이팅 이거였거든요. 이게 조회수가 천 회를 넘었어요. 건치신문 최초로. 이거 박수 한번 쳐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강병원 의원 이거는 이제 국가재정법에 대한 거잖아요. 국가재정법에 예타를 면제할 수 있는 사항을 쭉 나열하자. 그 중에 공공병원이 없으니까 공공병원을 집어넣자 하는 건데, 이 강병원 의원은 조사를 해봤어요. 전화를 해봤더니 아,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고 있다. 아, 이건 기재위 소관이긴 한데 자기 노-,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기재위원들 한, 한 명, 한 명 한 명 만나고 있다. 그 다음에 또 강병원 의원이 십일월 초에, 십일월 중순인가요? 중순에 국회에서 또 토론을 했어요.
맞아요.
코로나 시대 공공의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의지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강병원 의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별강사님이 해주셨던 게,
서비스 산업 발전 기본법이었고요. 방송에서 지난번에 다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추진해왔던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정부 부처 자체를 기업과 자본이 이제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정말 기본법이죠. 서비스 분야를 완전히 민영화하려는 어, 그런 법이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장기간 동안 이 법안에 대한 감시를 좀 해야 될 겁니다.
음, 음.
이 부분은 아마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고.
요게 보면 이 사람들이 얼마나 끈질긴지를 알 수 있는 게, 보통 법안을 내고 회기가 그냥 지나가면 자동 폐기되거든요. 근데 또 내. 지금까지 해서 회기가 세 번인가 네 번 동안 줄기차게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내용을 보면 이제 영상에도 있겠지만 하여간 모든 거를 기재부의 관점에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산업적 관점으로 해서 이거 국민 건강을 위한 것이나 뭐 국민들의 뭐 교육 권리나 서비스의 여러 다양한 권리에 대한 침해인데, 이거는 성명서를 건치에서 읽는 게 아니라 이거는 좀 복지부가 나와서 성명서를 읽으면서 진짜 서발법 반대한다 해야 되는 건데, 좀 그런 거 있죠. 우리 다음번에는 같이 한번 하자고 또 같이 <laughs> 성명 한번 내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나왔던 게 인권치유 일일구 출범이죠. 이거는 보니까 인권치유 일일구에 대한 사람들이 많이 공감한 사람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 영상에도 다뤘지만 건치도 뭐 쌍차 현장이라든지 이런 데 참 많이 다니고 했었잖아요. 그거도 이제 진료를 매개로, 매개로 많이 했었는데, 요건 좀 포괄적인, 포괄적인 지원을 하겠다 하는 내용이어서 이 부분은 되게 우리가 계속 지켜보면서 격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경험들이 많지 않나요, 대표님?
그 사실은 뭐 인권 칠일구 그 영상에도 많이 나오지만 굴뚝에 올라가시는 의사분들도 있었고, 뭐 농성장에 가서 진료하시는 의사 선생님들, 뭐 간호사분들, 뭐 한의사분들 이런 분들 많이 이제 취재가 되지만 뭐 굉장히 그런 의사가 좀 있다고 <laughs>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은 가던 사람이 항상 갑니다. 그리고 지원하는 인력들도 사실은 그 많은 단체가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체계화되어 있지 못하고 한 사람이 지치면 또 공백 기간이 또 생기고 이런 일들이 항상 있었는데 그거 좀 체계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인권 칠일구 출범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건치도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안정적인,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이주노동자라든가 장애인 치과 진료라든가 건치 선생님들 굉장히 많이 애를 쓰고 계시는데 이런 부분을 좀 이렇게 모아서 인권 칠일구처럼 뭐 커다란 단체는 아니다 하더라도 좀 더 체계적인 지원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또 관심을 다른 이제 의료인들이 아닌 다른 일반 대중분들과 음.
음. 음.
교류할 수 있는 내용을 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또 그 인터뷰를 한번 했었죠.
대담했던
인터뷰를 정영준 선생님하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화제가 됐던 게 삼 대 논개 이 누구냐? 삼 대 논객 중에 이제 한 분이 정형준 위원장이고 다른 한 분이 녹지병원 영상을 관한 성명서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었잖아요.
아, 예, 그 저희 주치의인 김형성 선생님이시죠?
예, 김, 예, 김형성 선생님.
예. 나머지 한 명은 누구시죠?
여기 앉아 있잖아. <laughs> 지금은 여러분은 양대 논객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그 내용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정형준 선생님은 원래 그 달변이시고 적절한 단어들을 다 뽑아내시는 것 같아요. 아마 인터뷰를 워낙 많이 하시고 막 그 공중파 방송 토론회도 많이 나가시고.
음. 정형준 선생님이 보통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이제 보건의료 분야에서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오랫동안 그 현장의 최일선에 있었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들을 게 되게 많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주제가 생길 때마다 꼬박꼬박 불러서 이제 출연료를 소정이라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아, 그때 내가 이렇게 영상 찍느라고 농담처럼 했지만 우리가 또 그렇게 그냥 날로 하는 사람들 아니니까. 그래서 그런 형식들은 굉장히 좋은 형식이었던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만들었던 여러 컨텐츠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방송 자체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런 시간들을 두 달에 한 번 정도씩 방송 <laughs> 두 달 안 넘어가게 해서 제작을.
두 달 넘어가면 까먹어요. <laughs>
자, 그리고 건치신문 티비에 뭐 댓글로라도 혹은 뭐 건치를 통해서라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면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